인물입니다.
당시 사법농단 사건으로 재판을 받던 임 전 부장판사가 김 대법원장을 찾아가 사의를 밝혔는데 김 대법원장은 민주당이 임 전 부장판사에 대해 탄핵을 주장한다는 이유로 사표 수리를 거부했습니다. 이듬해 의혹이 불거지자 김 대법원장은 사표 수리를 거부한 적 없다고 국회에 답했지만 임 전 부장판사가 녹취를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뭐 탄핵하자고 저래 나오고 섭지가 있는데 그거 내가 사표 수리했다고 하면 뭐 국회에서 무슨 이야기 듣겠냐 말이야. 그지? 왜, 왜냐면 사표 수리 보면 탄핵 이야기 못하죠.
그러자 국민의힘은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등 혐의로 김 대법원장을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검찰은 김인겸 부장판사를 올해 초 방문 조사했고 소환 조사가 필요하다는 판단에 다시 출석을 요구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에스비에스는 김 부장판사의
호텔에선 이미 매출 감소가 시작됐습니다. 여름철 비수기임을 감안해도 전년 같은 기간 대비 매출이 급감한 겁니다.
하도 그 매출이 줄어가지고 작년에, 작년 장마하고 비교를 해봤거든요. 삼, 사월 달에 절반 줄어들고 지금 오, 유월 달에 들어와서는 상태가 더 심각하다고 봐요. 업종 변경을 월요일부터, 월요일날부터 합니다.
다음 달 이후 실제 방류가 시작되면 불안감이 극대화될 겁니다. 업계는 정부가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근거로 적극 대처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오월.
지역 관광업 종사자들도 만난 이 대표는 정부의 오염수 방류를 막을 실질적인 대책을 주문했습니다.
안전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우리끼리 어, 주장하고 또 우기고 또 문제가 있다는 주장을 억압한다고 해서 과연 그 문제 자체가 사라지느냐.
민주당은 칠월 한 달을 집중 규탄 기간으로 정하고 대규모 장외 집회 등 대국민 여론전에 당력을 집중하기로.
주장했습니다. 소비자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유덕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된 신한 더모아 카드, 오천 원 이상 결제 금액에 대해 천 원 미만 잔돈은 포인트로 적립해줘 재테크족 사이에 유명세를 탔습니다. 가입자가 삼십구만 명이 넘는데 분할 결제는 짠테크 기법으로 활용됐습니다. 오천구백구십구 원씩 여러 번에 걸쳐 나눠 결제해 자투리 적립을 최대로 받는 겁니다.
투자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네, 그러면서 곤란한 질문은 피해갔는데 자세한 내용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테드 서랜도스 넷플릭스 공동 씨이오는 전 세계가 오징어 게임과 사랑에 빠졌다며 스토리텔링을 K 콘텐츠의 힘으로 꼽았습니다.
Made in Korea for Korean.
중립적이지 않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앞세워서 국회의 입법 권한을 정말 남용하면서까지 재난을 정쟁화한다. 과연 이 내용들이 지금 시기에 추진하는 것이 맞느냐?
소관부처인 행정안전부도 특별법 제정 필요성이 크지 않다고 생각한다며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소환욱입니다.
내년에도 최저임금이 업종별 구분 없이 단일 적용됩니다.
대표팀은 네 차례 평가전에서 득점은 네 골에 그치고 여섯 골을 내주면서 이 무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 역대 외국인 감독 가운데 처음으로 데뷔 후 네 경기째 승리가 없는데도 기자회견에 나선 클린스만은 여전히 여유로운 모습이었습니다.
김도영은 올 시즌 개막하자마자 두 번째 경기에서 주루 도중 발가락뼈가 부러지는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했는데요. 이틀 전부터 퓨처스리그 경기에 나서기 시작했는데 오늘 세 번째 경기에서 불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롯데전 일 회 가운데 담장을 넘어가는
지금 선수단 그대로 새 출발하는 겁니다.
다시 창단하는 게 제 꿈이고요. 제 목표고요. 꿈까지 돼버렸네요, 진짜. 팬들을 위해서 농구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세요.
상황은 여의치 않습니다. 다음 달 이십일 일로 예정된 특별 드래프트까지 인수기업이 나타나지 않을 경우
예, 전체전선이 위치해 있는데요. 차츰 우리나라로 북상을 하면서 다가오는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 전국이 동시에 장마철로 접어들겠습니다. 일요일에 제주와 일부 남부를 시작으로 월요일은 중부지방까지 비가 확대되겠고요. 시작부터 다소 많은 비가 예상되는
동포 여러분께서 바라는 것이나 애로사항이 있으시면 저와 재외동포청에 언제든 기탄 없이.
윤 대통령은 내일 베트남 국가주석과의 정상회담에서 지난해 체결된 포괄적 전략동반자 관계의 격상을 논의하고 권력 서열 일 위인 공산당 서기장 등 최고 지도부와도 만날 계획입니다. 하노이에서 티비조선 김종우입니다.
대통령의 베트남 방문에는 이백 명 넘는 경제사절단이 동행했습니다. 베트남은 이미 중국, 미국에 이은 우리나라의 삼 대 교역국인데 최근 중국과의 외-, 중국과 외교 문제와
다음 달 칠월 달에는 아이오닉 파이브를 현지 조립 생산하여 일본 메이커가 지배하고 있는 내연기관 시장을 전기차로 현대자동차가 게임 체인저 역할을.
이 같은 한국 기업들의 선전은 케이팝 등 한류 문화와 한국어 배우기 열풍 등 우호적인 분위기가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는 항상 한국어를 어떻게 공부하면 좋은지 고민이에요.
명백하게 핵 폐기물입니다.
여당은 민주당이 광우병과 사드 전자파 괴담에 이어 내년 총선용으로 방사능 괴담을 퍼뜨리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터무니없는 괴담으로 국민을 거짓 선동한 죄를 고백하고 국민 앞에 용서를 구해야 마땅합니다. 여전히 괴담이라고는 마약에 중독된 나머지
사드 기지로 들어가는 도로 양옆으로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현수막 이백여 개가 걸렸습니다. 마을에서 만난 한 주민은 사드 기지에서 나오는 전자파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없다는 어제 정부 발표에 대해 믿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거리 얼마? 전자파 얼마?
국회 행정안전위에 나온 허철훈 선관위 사무총장 직무대행은 명운을 걸고 선관위를 개혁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절체절명의 마음으로 조직과 인사 시스템 전반에 대해 국민의 눈높이에서 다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체 조사에서 직원 가족과 친인척들에 대한 특정 채용 의혹이.
냉장고에 보관해온 혐의로 삼십 대 친모 A씨를 체포하는 장면입니다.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두 차례 범행을 저지른 친모 A씨는 지난해 다세대 주택 반지하에서 아파트로 이사할 때 아이들 시신을 함께 옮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A씨는 수원시의 조사에서 살해한 영아들의 출생 사실 자체를 부인하며 거짓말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A씨는 또 경찰의 생활고를 겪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의자가 이사한 지 일 년여가 지났지만 과거에 살던 이곳에는 오늘까지도 금융회사 관련 등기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영아 두 명도 주민등록번호는 없었지만 앞에 태어난 연도를 붙인 이런 임시번호는 있었습니다.
예.
이런 아이들을 보건복지부가 제대로 발굴하고 있는지 감사원이 들여다봤더니 이천십오 년부터 지난해까지 팔 년 동안 이렇게 출생신고는 안 돼 있는데 임시번호 상에만 존재하는 아이들이 이천이백 명이 넘었던 겁니다. 이 병원의 행정부담이 늘어나는 데다가 출산을 숨기려는 산모가 병원 분만을 더 피할 거라는 이유였습니다.
자, 그리고
의료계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이 전산 시스템을 통해서 지자체에 통보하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더라도 현실이 이렇다면 이대로 그냥 방치.
확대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 장마 시작부터 강한 비가 예보된 데다가 지난해 장마철에는 반지하에서 일가족 참변까지 벌어져서 저희가 계속해서 집중 점검해 보고 있는데요. 이 정부가 반지하 주택을 공공임대로 매입하는 주거 이전 대책들을 내놨지만.
금전 상황을 고려하면 거주 공간을 옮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반지하에 남게 된 주민들은 장마를 앞두고 큰 비가 내리지 않도록 기도만 할 뿐입니다.
뭐 그냥 안 남자 손하고 여자 손은 모양이 다르다. 어, 그런데 나는 남자 손 모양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거죠. 그러고 보자. 그러고 이제 보기 위해서 끌어당긴 것뿐이고.
A씨의 고소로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피해자 진술과 씨씨티비 영상, 진단서를 종합 검토했고 강